저기 병력으로 밀 수 있겠다.
报告。
도시공략, 무위. 자, 성도.
开始。听我说。
자, 성문 다이렉트로 뚫습니다.
冲啊！
그냥 앞으로 달려 달려 찍자. 뭐 백도 하라면 하고 의미 없고. 300대니까.
来呀，战斗吧！凉州军马超在此。
누가 왔죠? 마초. 얘 누구냐? 가후, 마등, 호주천. 자, 너희들
冲啊！
오세요. 빨리 갑시다. 자, 제 백도 치러 가고 있는데, 기다려.
惜命的话，就给我 闪开！
효장지구 써서 여기 박살 냅시다, 빨리. 효장질구.
将士们，展现实力吧！
호롤롤롤.
惜命的话， 全军团结一致，冲啊！
끝. 자, 다음.
冲 啊！
이놈 빨리 패. 끝. 야, 효장지구 역시. 와, 효장지구가 최고다.
出发！
뭐, 죽으나 사나 역시 효장질구는 효장질구입니다.
领教一下我的纪律吧！
진짜 겁나 좋네. 효장질구에다가 돌진질구.
将士们，展现实力吧！
롤.
领教一下我的纪律吧！
직겁이죠? 다음.
我马孟起不会忘记冲啊！
무이? 어허. 무이 결국 못 먹었어. 그럼 설마?
常 山赵子龙在此。
너무 많은데? 사마이가 1등이야? 호호. 자. 먹었죠, 먹었죠. 자, 동맹인데 없어졌고요. 자, 월수 공격? 아, 뱅획이 살아있네. 어허.
报告。
자, 큰 그림 그립시다.
설마, 야, 미추가 설마 썰리는 거냐? 야, 너희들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다가? 아무리 저기가 세다 하지만. 야, 너희들 여기 가.
领命。
무기까지, 아, 괜히 내려왔네. 어? 잠깐만. 사섭? 털리겠는데, 여기. 남만 대왕한테 털리고 있어요. 자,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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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간 꽤 걸려, 여기. 허, 컴퓨터도 뺏겼네? 뺏겼어! 남만대왕! 지벽권, 오. 건영! 빈땅 됐어. 야, 이때 가서 먹는구나. 뺏기고 나서. 버리겠다는 심보.
报告。
저 무이만 먹으면 바로 동맹 파기합니다. 맹회까지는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맹회 갑시다.
冲啊！
가만히 있는 거보다 맹회, 아.
出发。
잠깐만요. 우리 병기를 좀 채우죠. 이거 진짜 오늘 방송 제대로 했으면 오늘 4일차에 끝났네. 이 정도면 솔직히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빡시게 하면은 거의 될 정도의 크기였는데, 어차피 대전쟁 시작하면은 내가 이길 거기 때문에.
出发。
와, 9만 명이야, 어쨌든.
그냥 내가 해도 그럽니다. 보통 한 2배 정도 병력까지 막으니까. 근데 아까가 그 정도였고, 뭐 지금은 못하겠지만. 자, 법정.
开始。听我说，
자, 누구냐?
冲啊！
이염. 순식간에 순삭해버리자. 안 가네?
出 发！
그럼 바로 법정 갑니다. 내가 근, 신탐,
迷惘吧，尽情挣扎吧！将士们，展现实力吧！
효장실군. 아, 진짜 좋아. 효장실군 역시 다시다, 진짜.
还乐观吗？
버프가 막.
试我这招吧！
끝.
张文远，来也！
자, 먹어야 돼. 야, 무이 좀 먹자, 제발, 얘들아. 3000. 그냥 자동전투 합니다. 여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报告，
어? 잠깐만. 설마? 맹 먹었고요. 1개월! 동맹, 이거 오늘 끝내고 자야겠는데? 끝낼 수 있겠는데요. 사석과 동맹 1개월 남았대요. 자, 그러면 임지 다 내 거를 갖고 와야지. 분명히 쟤 시작하자마자 쟤 분명히 안 봐도 눈에 뻔하거든요? 뉴비가 아니면 이 사섭이 분명히 시작하자마자 두드려 팰 거예요. 자, 무이 먹었어요. 다시 가르쳐, 아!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交给我吧。
예, 입주 분배 하나도 안 됐죠. 예. 분배 좀 한번 분배 때리고 등용 오지게 하고 분배 딱 때리면 어차피 지금 솔직히 내가 나가는 게 메인 부대거든요. 나머지는 그냥 내가 다시 뺏어서 컨트롤하면 되니까. 자, 나는 이 길로 그냥 맹획 조지겠습니다. 맹획 조지고 사섭은 분명히 뭐 어디로 쳐들어 오라고 하십시오. 다 두드려 패겠습니다. 자, 공격 시작하나? 방어냐 공격이냐? 합비에 건축하고 있고요. 합비가 또 관을 또 설치할 수 있죠. 건축. 이거 오늘 끝내고 잡시다. 자, 방어고요. 유비야 일 좀 해봐.
报告。
도시공략. 맹획, 강주 건너 완. 어허, 알겠습니다.
报告。
아, 진짜 영창은 진짜 가고 싶지가 않다. 영창은 진짜. 자, 뭐죠? 지금 건업, 어허. 자, 어허. 완으로 다 때려박네, 유비야. 뭐, 알아서 해라. 니 맘대로 해라, 씨. 다 내놔. 난 메인 부대만 끌겠습니다. 내 땅은 다 몰수하자. 내가 군주인지 도둑인지 모를 만큼. 다 내놔. 갑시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오늘 끝내고 자죠. 이거를 뭐 내일 또 모레 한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냥 가죠. 예, 전국 순회하고 끝낼 겁니다. 오늘 끝내버리죠. 뭐야? 아! 설마! 야, 이씨! 아! 아! 아, 진짜 너, 아, 진짜 너무한다. 아, 몇 명이 나간 거야, 지금 몇 명이. 관우가 조항비정 수정 뭐야, 이거. 아니, 솔직히 다 필요 없는데, 순욱도 필요 없어, 막말로다가. 하우도는 좀 크다. 진짜 유트롤 진짜 개뚜들 패고 싶다, 진짜, 씨. 끝까지 도움이 안 되는 거야, 니 놈은 진짜.
愿效犬马之劳。报告。
느그놈들 진짜. 무의에서 놀고 있다고요? 무의 병력 한중으로 내렸어요. 예, 사기 채우고, 야, 너희들은 여기 상용 땅 때려 박아라. 자, 법정 영창은 내가 직접 보내. 아, 히든 알고리즘이
开始。
있는지는 뭐 그렇다 치지만, 예.
听我说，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아, 하우돈.
我有一个想法，
내가 초반 하우돈과 함께요. 어떻게 버텨왔는데 그냥 제아를 가버리네. 아, 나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出发。
这一击无人能敌。
아쉽다, 정말로. 귀목에
迷惘吧，尽情挣扎吧，知道
痛恨自己的拙策吧，
순사
知道我的实力
上了！
던지시고.
吧。
다음.
可恶！出发！将士们，一鼓作气，决一胜负吧！
역시 죽으나 사나 효장지구가 최고다. 아, 궁병 아프다. 엄한 이염. 아파, 아파. 효장질구 붙어입시다.
将士们，展现实力吧！
자, 다음.
出发！
백도는 괜찮고요. 너희들 뭐하는데?
交给我吧。
속도전 끝.
张文远，来也！
다음. 자, 이대로 나는 밑을 돕니다. 형주까지 돌아가지고 그냥 쭉쭉쭉 다 밀고 들어가죠. 자, 맹회 끝. 방망파라면 저, 자, 이대로 건령 박습니다.
冲啊！
사기 채웠고요. 자, 너희들 상용 갑시다.
听命！
자, 있어봐요. 물에서 싸우는 거냐? 여기 한 20만 있다. 자, 여기 출병. 여기 어디입니까? 여강 먹으러 갑시다. 자동 편제로 밀어버려야지. 1시간 안에 깔끔하게 끝낼 수 있다면.
병과는 전부 다 청주병. 온리 청주병. 아니, 저기 청주병이 아니구나. 청주병 좋네. 좋은 데가 많네. 하북은 하북이야, 역시. 미쳤어. 등용 가고. 자, 19만 명 집결해서 가.
是，请静候佳音。
이기겠죠, 설마. 자, 3방향. 그리고 5700은 그냥 꺼지시고. 순삭. 다음. 아, 근데 좀 아쉬운데. 하우동과 끝까지 한번 가고 싶었는데.
是，必将不负期待。
자, 유튜브 아프리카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늦게 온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있진 않지만 오신 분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원래 오늘 진짜 한 시간만 하고 끝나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끝까지 와버려가지고요. 그냥 끝까지 천통을 하고 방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게 시간이 어떻게 되건 간에. 얼마 오래 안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 유비가 여포랑 조조는 무조건 죽인다는 것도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고,
遵命，我一定会获得战果。
허창에 마초가 있네요.
报告。
자, 빨리빨리 하도록 합시다. 자, 뭐 거의 남북전쟁 아주 난리 났고요, 지금. 동서남북으로 다, 자, 뭔데? 방덕. 자, 이 동쪽은 어떻게 됐습니까? 자, 너희들 손재 그만 알아. 방통 들어왔다. 사관. 오호. 방통에 굽신굽신해서 오네. 하지만 의미가 없죠? 200 벌써 9년 됐네. 제갈량도 들어올 법한데 209년이면
冲啊！
다 부셔버리겠다. 아, 신약, 아, 그렇네. 여기 제갈량 나와야 되는데, 그렇네. 제갈량 못 먹었네. 괜찮아요. 우리가 또 누굽니까? 너희들 뒤졌어.
听命！
손상현님 안녕하세요. 미용이 하루님, 예. JH 진흰님 안녕하세요. 예. 0503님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또 모두 모두. 제가 늦게 왔는데도 이렇게 오시는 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원래 솔직히 1시간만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천통각이 나와서 오늘 이거 천통 하고 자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여왕 때려맞고 있고요. 자, 건업에서 시겁했죠?
我收到了报告。我收到了报告。
뭐 원래도 사실 천통 각이긴 했지만. 자, 나 어디 갔지? 아, 나 밑으로 갔구나. 자, 나는 밑바닥을 깁시다.
开始。
밑바닥에서 다 두드려 팹시다, 애들.
听我。
아무나, 야, 아무거나 해. 그냥 의미 없어.
请听我一言。嗯。冲啊！
다 죽여버리겠다. 유이 양홍. 자, 아프리카 유튜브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너희들 어디 가는데? 술래잡기 싫어요.
冲啊！
등가병. 불 지르면 다 뒤지는 거 아니여? 효장질구.
将士们，展 现实力吧！
아, 역시 효장질구 겁나 좋긴 해. 가는 속도가 달라. 귀목에도 좋긴 한데,
冲啊！跟上我！
어우, 날아가는 거 보세요.
到此为止了吧。
冲啊！
失策。
자, 다음. 동원 20일 망할 것 같은데, 너희들? 16일? 자, 나오지 마. 한 3분의 1 되면 또 나오겠지. 와, 완따로 박았어요, 결국은.
报告。
자, 아, 요거 남기고 나오네. 그린한님 안녕하세요.
开始，
반갑습니다. 오동원도 반갑습니다.
听我说。
야, 아무거나 할 필요 없어.
请听我一言。
의미 없어.
嗯。出发，大家 跟我 来。
자, 일단 밑바닥만 빨리 기어서 애들 죽이러 갑시다. 돈 없기 때문에 이제 궁병 나오고 있고, 자, 등갑병. 자, 불쇼 한번 딱 해주면 좀 좋긴 한데. 자, 장선 우리 우공한테 죽었고요.
大 家跟我来，出发。
고생했다.
作为猛虎的血脉，我要击碎你！
迷惘，尽情挣扎 吧！
기목에. 아, 기목에도 좋긴 진짜 좋다.
出发！
그냥 뭐 공방이 다 날라가네. 뻘건물 짝짝 들어오고.
冲啊！可恶！冲啊！
고승과 조제 아무나 이겨 그냥. 이길 거란 생각 안 했지만.
冲啊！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
可恶！冲啊！
将士们，展现实力吧！
초장질구.
冲啊！
손짝 부시세요. 호롤롤롤. 와, 죽는 속도 봐라.
作为猛虎的血脉，我要击碎你！
미쳤고요. 소패양. 소패양 아파.
出发！
저거 또 손책 아니랄까 또.
要半途而废了吗？
죽여버립시다. 자, 어디였죠? 여기가 교지. 교지 먹고, 자, 교지. 그 다음 방어 한번 해야 되겠는데. 문빙이. 와요.
开始，听我说。
我有一个想法。
嗯。
회복 한번 합시다.
冲啊！
문빙하고 체중. 의외로 많이 부상당했네. 너무 힘만 좀 드린 게 없잖아 있죠. 또 왔습니까?
来呀，颤抖吧！来呀，颤抖吧！
철기전술. 자, 회복 다 되고 있고요. 회복 될 때까지만 느긋하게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진부심 한나절이네. 조순하고 후선. 조홍하고 후선. 갑시다.
出发！
약간 지금 졸리려고 하는데 이럴 순 없지. 천송각이 나왔는데 바로 가죠.
冲啊！
속도전입니다. 이제 뭐 어느 정도 또 회복도 했기 때문에 또 쭉 달리면 될 것 같고요.
我会让你们无力还手！
귀목에
你忘了，尽情挣扎！
홍삭 다음
可恶！
张文 远，来也！
방어력이 떨어지니까 그냥 충분히 다.
可恶！
자, 보고 계시다면 12시 넘어가기 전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강 때려박고 있고요. 완 너희들 거기 있지 말고, 자, 양양까지 찍어.
听命！
상용 어떻게 됐습니까? 상용 썰렸네요. 답돈이가 있었구나. 답돈이가 있으면 그럴만하지.
出发！
30분 내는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동영 허주한테 죽었네.